안녕하십니까, 엑스알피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월요일날에 엑스알피가 이렇게 양봉으로 만들어주고 나서 지금 화요일에는 다시 한 번 더 조정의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홀더분들께서도 아직 매수를 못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우리가 얼마에 또 싸게 잡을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최대한 비싸게 매도를 할 거기 때문에 이 매도에 대한 전략까지도 오늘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께서 꼭 하나만 좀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코인은 항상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합니다. 근데 지금 엑스알피가 분명히 월요일 날에 이런 식으로 거래량도 이쁘게 들어왔다라는 거는 최근에 이제 이번 조정이 있었잖아요. 요 조정이 나왔을 때 이 음봉의 거래량이 터졌었던 구간은 대부분 다 물량이 소화가 끝났다라고 보셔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네 시간 봉으로 가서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 사실 이렇게 좀 거래량도 이제 올라가고 가격도 같이 상승을 하다 보니까 기대하셨던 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실 건데, 어 이렇게 조정의 흐름이 사실 나온다 그래가지고 우리 홀더분들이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라는 부분. 왜요? 지금 보면은 올라갔을 때만 거래량이 들어왔던 거지 지금 조정을 받으면서 어떠한 거래량이 빠져나간 형태는 전혀 보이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지금 넓게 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도 보시면은 어 지금 엑스알피는 삼천오백 원이라는 가격대를 기점으로 그냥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냥 왔다 갔다 이렇게 파동을 그리고 있는 과정인데, 지금 확실히 이 저가권에 오니까 거래량이 아주 이쁘게 늘어난다라는 거는 밑에서 물량을 지금 다 받아 먹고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상승을 좀 했었던 부분에 대한 가장 중요한 이슈였던 거는 이제 셧다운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겠죠. 근데 뭐 셧다운은요, 우리 홀더분들 분명히 풀릴 수밖에 없는 이슈입니다. 저는 사실 이 셧다운이라는 것보다는 오히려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통해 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양적 완화를 하겠죠. 그러면은 엄청난 코인 시장에 또 돈이 풀리겠죠. 사실 저는 이 돈 풀리는 거를 더 기대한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홀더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결국 엑스알피가 위로 우상향을 하는데 거래량이 그러면은 시원시원하게 들어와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와야 하는 가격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 그래서 홀더분들이 제 영상에 꼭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된다라는 거를 제가 한번 정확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요 삼천사백육십육 원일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 삼천오백 원의 가격대에 이제 돌파가 나오면 바로 지금 삼천칠백오십 원까지도 직행할 수 있다 라고 정확하게 저는 말씀을 드렸죠. 가격대까지 다 찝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제목도 뭐였죠? 이 가격 찍으면 반드시 매도하세요. 그리고 날짜를 보여드리면 정확하게 십일월 십일 날 월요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정말 거짓말 같이 삼천칠백육십팔 원, 분명히 삼천칠백오십 원까지 올랐죠. 그리고 제가 뭐라고 했어요?
만약에 추가적으로 지금 엑스알피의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아쉽게도 엑스알피는 또다시 눌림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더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 라고도 정확하게 저는 다 말씀을 드렸어요. 참고로 해당 영상도 제가 일 일 전 십일월 십일 날 저녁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왜요? 우리 홀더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혹시나 매매를 하셨다라고 하시면 최근에 여기 밑에서 매수하셨던 분들께서는 한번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올 수 있으니까 저는 분명히 이 부분에 대해서 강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정말로 단순해요. 제가 맞췄다 안 맞췄다 이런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결국 코인의 가격이 올라가려면 거래량이 터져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 다시 눌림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러한 형태가 나오는 이유는요, 제가 아까 삼천칠백오십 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삼천칠백오십 원의 가격대가 어 약간 두꺼운 매물로 지금 쌓여 있는 구간입니다. 네, 지금 시월도 거래량이 한번 터지면서 대량의 음봉 거래량이 발생했었던 구간이에요. 그래서 매물대가 지금 두껍게 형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엑스알피가 살짝 눌림 조정 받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또 눌렸을 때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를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 어 저는 그냥 뭐 한 삼천오백 원 정도면은 이번 눌림에서 충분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지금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다가 갑자기 쪼그라들었기 때문에 그냥 전형적인 흔들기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거의 마지막 흔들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엑스알피 홀더분들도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어 같이 한번 매매해 보실 분들은 미리 제 영상에 꼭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영상 속에서 가격들을 다 찝어드리고 있죠. 그런데도 따라오기 힘들다, 그리고 조금 매매하기 어렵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입니다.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저한테 남겨주시면은 제가 엑스알피 구독자분들한테는 실시간으로 매수에 대한 타점들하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점은요, 미리 조정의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분명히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하락에다가 배팅을 해가지고 일정 부분의 수익을 또 챙겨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이 사실 뭐 엑스알피가 계속 위로 쭉쭉쭉쭉 올라가면 상관이 없겠지만 올라가는 과정에서 계속 파동을 그리면서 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정의 흐름이 나올 때만 좀 하락에다가 배팅을 해가지고 일정 부분의 수익을 좀 챙겨가야지 어 계속해서 저는 수익을 누적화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여기까지 되셨죠? 그리고 이번에 제로지도 한번 보시면은 제가 이천삼십사 원일 때 제로지죠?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은 이제 여기 가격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천오십 원에서 이천백 원의 가격이요. 아마 이 가격을 지나갈 때 거래량이 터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가격대 또 찝어드렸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제로지 정말 이천오십 원과 이천백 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거래량이 정말 빵하고 터졌습니다. 하루 만에 바로 급등의 흐름이 나왔습니다. 당시의 고가만요 이천팔백삼십사 원이었습니다. 만약에 제 영상을 시청하셨으면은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장기 급등의 수익은 충분히 챙겨가셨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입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조정의 흐름이 나올 때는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만 다양한 방법으로 어느 정도는 수익을 계속 챙겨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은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타점 잡아가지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아마 매매하신 데는 되게 어렵지 않고 또 재미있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엑스알피 홀더분들 어, 지금 어, 좀 시원하게 상승하는 척을 했다가 어, 조금 음봉 조정이 나와가지고 당황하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전혀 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미 추세 자체는요, 어, 바뀌었습니다. 저점과 저점도 올라가고 있고 지금 고점의 추세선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단기성의 추세가 완전히 바뀌었다라는 건 결국은 중장기 추세도 천천히 바뀌는 모습이 나올 거기 때문에 어, 제가 매매하자는 대로만 잘 따라 해주시면은 아마 매매하시기에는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